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이사야 19장 22절 말씀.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징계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징계는 사랑을 전제로 성장과 성숙을 위해 베풀어지는 행위입니다. 잘못했는데도 아무런 징계를 받지 않으면 사생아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데는 목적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을 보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고 전합니다. 징계는 우리를 고치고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 표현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자녀들에게 주신 징계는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애굽 백성을 치실지라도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고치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애굽 사람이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을 학대하며 힘들게 했던 족속입니다. 이런 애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시고 다시 고치신다고 이사야는 암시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마땅한 죄인이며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징계 속에서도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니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과 고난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확신 가운데서 하나님의 징계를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라는 말씀을 통해 징계받는 자의 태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 징계가 끝나고 온전한 치유를 경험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돌아올 것이라 라는 말씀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슈브는 회개의 필수 조건을 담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가는 길을 가르쳐 줍니다. 그 조건은 할례를 받다, 버려야 할 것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방 나라인 애굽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려면 하나님 백성이 되는 할례 의식을 행해야 합니다. 악에서 돌이켜 선으로 돌아올 때 모든 불의에서 깨끗함을 받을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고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인간은 힘들고 어려울 때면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을 알고 도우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간구할 때 하나님은 귀를 기울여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치유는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과 영혼까지 포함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어루만지시고 고치시되 부분적으로만이 아니라 육체와 마음과 영혼까지 온전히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도 아픔을 어루만지시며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힘을 내어 살아갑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징계를 받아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도 사랑을 멈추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치셨을지라도 고치실 것을 준비해 놓고 회개하기를 기다리며 회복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서서 하나님의 징계와 사랑을 깨닫고 진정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시고 온전한 회복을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상한 마음과 아픔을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을 만나셨나요?